안녕하세요, Mamix입니다. 냥코대전쟁 들어왔습니다. 오늘은 꼬맹이 고양이 진화의 길 극난도 요 판을 한번 다시 깨보려고요. 제가 이 판은 두 번에 거쳐가지고 겨우 힘들게 깼던 그런 판인데, 요번에 새로 나온 공무원이랑 공무원 보조 있지 않습니까? 음료 카트 고양이 맷집 좋고 날려버리고 멈추고 맷집 좋고, 얘네 둘이 있으면 아주 편안하게 깰 수 있다, 뭐 이런 제보가 있어가지고 한번 제가 시도를 해보려고요. 옛날에 냥미 모으느라고 아주 별 삽질을 다 했던 것 같은데 편안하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봅시다. 이거는 막아놓고 배를 계속 쬐면 되는 거죠? 이쯤에서 막아볼까요? 막아보자 이거죠. 죽는데 뭐 한참 걸리겠지 뭐. 그 사이에 배 다 째고 초반은 좀 지겨울 수밖에 없겠군요. 어쩔 수 없이. 얘로 한번 맞고 음료 카트로 한번 맞고 그러면 되겠다. 얘 단일 공격이고 맷집이니까 엄청 잘 버틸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얘가 또 준비가 되네요. 원래 이렇게 세든가? 하여튼 맨 처음에 요게 없어가지고, 클리너가 없어가지고 엄청 힘들었어요. 결국 실패했죠. 되게 이상한 짓 하던 영상이 있는데, 그 누구야, 발레리 나가지고 빙빙 돌면서 한번 다 죽일까? 너무 많은데? 어? 안 죽었어. 죽을 줄 알았는데. 대포 맞고 안 죽는구나. 되게 세구나 너네들. 누구 하나 나갈까? 나가면 되게 편할 것 같은데. 하나 나가자. 하나씩 하나씩 죽여보자 이 말이죠. 잠깐만 버텨봐. 잠깐만 버텨봐. 잠깐만 버텨봐. 오케이. 잘 막아주겠지 앞에서. 그 다음에 여기서 모아놓고 양미를 막 모으고 이래야 되는데, 원래는 원범을 바짝 붙여놓고 막 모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 짓 하지 말고 그냥 밀고 나가려고요. 음료 카트를 모아볼까? 음료 카트를 모을 수도 있겠네. 얘네 나오는 속도가 0가 아니라 죽어버렸네. 네가 막고 있었냐? 미안하다 야.
자, 그 다음에 지금 냥미 뽑으려면 더 붙여야죠. 그러지 말고, 우리 그러지 말고 그냥 가자. 우라란 나중에 뽑을게요. 그래도 너무 빠르니까. 아, 이 주화 있으니까 75원짜리 고기 선택폭이 되게 넓어져가지고 되게 좋네. 그 초보자들한테 딱 좋은 캐릭터예요. 맨 처음에 세계편 깰 때 고기가 없어가지고 75원짜리 고기가 없어가지고 피버 사고, 피버 사고도 또 부족해가지고 걔 누구야? 300원짜리 파이터가 아니죠? 배틀 고양이를 쓰게 되거든요. 자, 밀려도 원범으로 싹 정리되고, 카트 벌써 다 터졌어? 염료 카트야 뭐하니 너? 편하게 깰 수 있다는 소문 헛소문이었던 걸로? 그럴 리 없죠. 헛소문이면 안 되지. 그렇지, 이렇게 밀어줘야지. 아, 이게 잡몹이 있어가지고 안 되나? 아닌데. 뭐 일단 죄수도 있고, 옛날에 죄수도 없었어요 생각해보니까. 이게 1월인가요? 4월인가요? 냥코성인? 몇 월인지 기억 안 나는데 하여튼 없어가지고 뒤에 있는 놈 잡기가 엄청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냥미를 몇 마리를 모았더라? 그래가지고 겨우 깼던 걸로 기억나는데, 뭐 딱히 뒤에 있는 교수가 문제라서 그런지 꼬맹이를 밀기 위해서 나온 카트가 특별히 열일을 하고 있다 뭐 이런 느낌은 없군요. 음료 카트가 라인 유지를 엄청 잘해주고 뭐 그럴 줄 알았는데, 그래서 절대 안 밀리고 뒤에 있는 놈 빨리 죽이고 이럴 줄 알았는데 그렇지는 않았고, 아, 그래도 일단 밀린 다음에 다시 밀어내는 거는 탁월하군요. 탁월하네. 근데 이게 딴 놈을 자꾸 때리는 것 같은데? 오케이. 좋네 좋네. 그리고 다시 밀어가지고 성 부실 수 있는 그런 각이 나오는 뭐 그런 시나리오네요. 좋네. 역시 공무원들, 공무원 보조 음료 카트랑 요 도그마로 있으니까 확실히 쉽네요. 확실히. 옛날에 여기서 조금만 밀려나면은 그 다음에 요 꼬맹이를 밀지를 못해가지고 노답이었거든요. 계속 조금씩 밀리면서 되게 힘들게 깼던 것 같은데, 그래서 여러 번 시도하고 다시 밀어붙일 수가 있으니까 장난이군요. 음료 카트가 가시시다. 게다가 이 몸빵 공무원이 또 맷집이 좋아가지고 너는 뒤로 밀려나도 될 것 같은데. 안 가니 뒤로? 다음 교수님이 방해를 하는군요. 그렇게 거기 가면 이제 힘 못 쓰겠죠? 쳐 맞는 거 말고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어. 간단하구만. 뭐 특별히 그 전에 비해서 스펙이 더 늘거나 그런 건 없거든요. 캐릭터 3개 정도 추가됐는데 아주 너무 편안하네. 이렇게 깼어야지 전에도. 어쨌든 오늘은 옛날 생각이 나서 너무 힘들게 깼던 기억이 나서 한번 도전해 봤는데요. 되게 쉽네요. 역시 캐릭발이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